오늘 다뤄볼 주제는 피부질환 중 의외로 흔한 진균성 피부질환과 치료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진균증, 백선증, 곰팡이증은 다 같은 말인데요. 무좀이라고 흔히 알고 있는 것이 진균증입니다. 곰팡이가 피부에 침투한 질환으로 감염성 질환에 속하므로 위생상태가 안 좋으면 발생하는 질환에 속합니다. 진균 감염이나 옴, 머릿니와 같은 감염성 질환은 대체로 위생상태의 개선과 의약품의 발달에 의해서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균증은 아직 두드러기, 아토피 피부염, 지루성 피부염과 같은 습진성 질환과 비슷한 발병 빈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만성 피부질환이나 수명이 길어지면서 노인 인구가 증가하여 당뇨병, 암 환자, 에이치아이브이, 장기이식 등 면역 결핍 환자의 이 차 감염으로 인해서 아직까지 유병률이 유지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진균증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진균은 진핵 생물에 속하며 스스로 영양분을 생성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 기생하여 번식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균의 종류와 임상적인 특징에 대해서 간단하게 백선증, 어루러기, 칸다디, 칸디다 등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피부 겉에 존재하는 표재성 진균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백선증입니다. 대표적으로 T rubrum, T mentagrophytes 등에 의한 가장 흔한 진균성 피부질환이고, 진균 특성상 각질을 먹으면서 번식하기 때문에 피부 중심부부터 원형의 모양을 그리면서 확산되는 전형적인 특징을 보입니다. 머리, 수염, 사타구니에도 잘 발생하며 모낭을 파괴하며 탈모를 유발합니다. 이런 경우 지루성 피부염과 감별이 필요합니다. 환자들은 대개 본인의 손발 무좀에서 전염되어 발생합니다. 최근에 반려견을 키우는 가정이 늘어나면서 동물로부터 옮는 경우도 많습니다. 두 번째, 어루러기. 멜라세지아라는 효모균이 피부에 상재하다가 덥고 습한 기후에 병원성으로 바뀌면서 증상이 발생합니다. 땀을 많이 흘리는 젊은 사람에게 많이 생기며 앞가슴, 등 한복판, 몸통의 양측 겨드랑이에 호발합니다. 가려움증이 없으며 경계가 명확한 미세한 인설을 특징으로 보입니다. 오래되면 그 부위의 멜라닌 색소 형성이 억제되어 저색소반으로 관찰되어 환자 등이 병원에 방문하게 되는 중요한 이유입니다. 미용적인 문제가 되는 질환입니다. 캔디다증.
캔디다 알비칸스라는 곰팡이균은 정상인의 구강, 질, 위장관에 존재하는 정상균총입니다. 하지만 장기간의 항생제 사용이나 기저귀 착용, 비만, 당뇨병, 피임제 경구투여, 과도한 땀, 잦은 물일로 인해서 우리 몸의 면역 저하된 경우 발생합니다. 주로 구강이나 여성의 외음부에 발생합니다. 항진균제의 작용은 곰팡이 세포막의 필수 성분인 아르고스테롤의 합성을 저해하여 증식을 억제합니다. 종류는 아졸계 약물과 알릴아민계 약물로 분류합니다. 항진균제는 부작용이 꽤나 많은 약에 속합니다. 진균 자체가 인체 내 세포와 매우 비슷하여 진균이나 사람의 세포나 모두 진핵 생물에 해당하므로 진균제가 진균을 죽이듯 우리 몸의 세균도 억제하게 됩니다. 간독성이 제일 흔하고 소화기계 부작용으로는 복통, 구토, 설사가 있습니다. 두통, 임신 시 사용은 금지됩니다. 피부 발진이나 가려움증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